야, 너도 핏할 수 있어.
헬리녹스 쓴다면 이 정도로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쌀쌀한 초까지 그냥 한 3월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밤에는 쌀쌀하잖아요. 특히 저희가 아이가 앉으니까요. 이렇게 앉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트워머 매우 만족한 가운데 결론은 깔깔이 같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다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그랑TV 그녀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캠핑 장비를 조금 샀거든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리뷰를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캠핑 장비 리뷰를 많이 못 드리고 있어요. 저도 이제 예산에 한계가 왔고요. 그래서 뭐 처분하고 많이 처분하고 이제 캠핑이 한 1년 지나고 나니까 역시 캠핑에 조금의 적응이 되면 미니멀로 가는 게 정석이구나. 초기에 그 장비병에 샀던 장비들 대부분 많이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실용적이고 좀 깔끔한 걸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소소하게 좀 쓰는 돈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최근에 조금 필요한 것들을 샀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가 헬리녹스 토요타탄 사바나 체어랑 선셋 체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swivel chair라 가지고 싸구려를 하나 쓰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일단은 의자는 얘들이 끝판왕 맞습니다. 혹시 의자 좀 경량화되고 편안하고 이쁘고 오랫동안 쓰고, 혹시 쓰다가도 마음이 바뀌어서 기변할 때 쓸만한 가격에 다시 처분 가능한 거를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헬리녹스가 맞습니다. 근데 지금 헬리녹스가 연말이라서 또 물 재고가 없고, 그리고 내년에는 가격을 올린다 하시니 내년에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보다 더 가격이 오르면 좀 메리트가 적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제가 가장 사랑하고 쓰고 있는 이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드릴 건데, 지난번 겨울에 갈 때, 겨울에 이제 지난번 캠핑 갈 때 밖에 앉아서 불멍을 좀 즐기고 있었는데 엉덩이가 너무 시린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너무 시려서 이 워머 이 커버가 필요한가 고민하다가 택티컬 필드 커버가 나와서 그걸 써야 하나, 선셋만 있더라고요. 선셋하고 체어2, 체어 1만 있어서 선셋만 샀다가 좀 지나니까 일반 아웃도 그냥 일반용으로 시트 워머를 해가지고 사바나 체어로 또 다른 유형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샀던 택티컬은 필드 커버는 취소하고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선셋 체어가 아웃도어 에디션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맞는 사바나 체어랑 선셋 체어에 맞는 워머를 샀습니다. 바로 그 워머가 오늘 와서 리뷰를 드리려고 하고 한번 까서 보여드리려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워머에 대한 이슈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 이게 택티컬 필드 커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맞지 않고 뭐 코트 워머 같은 것도 커버도 맞지 않아 가지고 뭐 전량 리콜 하고 있더라고요. 와, 이거 엄청난 수량을 팔았는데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역시 헬리녹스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어쩌다 그런 제품이 나왔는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사바나 체어랑 이 선셋 체어에 맞는 워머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셋 체어 워머, 사바나 체어 워머입니다. 부피가 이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느낌이 또 우리 깔깔이 그 느낌 나네요. 깔깔이 느낌. 네, 약간 이거 느낌 깔깔이랑 비슷한데요. 깔깔이랑. 네, 깔깔이랑 많이 비슷합니다. 오우, 이쁜데요? 네, 이게 양면 커버가 돼서 이렇게 녹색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일단 사바나 이렇게 기본 색상으로 일단 끼워 보겠습니다. 예. 오, 일단 첫 소감. 아주 편한 깔깔이를 안고 앉은 느낌입니다. 우리 이거 한번 입고 와야 할 것 같아요. 딱인 것 같아요. 네, 제가 군에서 <laughs> 받았던 깔깔이를 입고 왔습니다. 와, 이거 완전 깔맞춤인데요? 이거 깔깔이 입고 가야겠는데, 캠핑 때? 이거 완전 위장도 가능한 <laughs> 수준인데요. <laughs> 네, 아무튼 이거 엉덩이는 확실히 안 시려울 것 같아요. 또 이 제품은 특히 엉덩이 많이 시려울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겨울에 불멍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에 사바나도 앉아보겠습니다.
하나 넣고 깔끔하게. 네. 겨울에 한 찬바람을 맞아주지는, 찬바람 확실히 막아줄 것 같네요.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이 두 개 다 해서 그건 한 15만 원 샀는데 7만 원 말고 6만 원 말였는데 잘 산 것 같습니다. 오, 역시 의자는 사바나죠. 사바나가 최고입니다. 네네. 오, 이거 좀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폰을 네네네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저희 집이 탄색을 많이 쓰긴 하는데 <laughs> 진짜 완전 탄집이죠. 거의 모든 색이 거의 뭐 이런 색입니다. 이런 색 좋아합니다. 네, 우선 사바나는 특히나 이게 날개 부분이 팔걸이거든요. 이렇게 보여도 이게 진짜 편해요. 그리고 가방을 빼니까 이게 벌어져 있고 약간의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뭐 크게 품질 이슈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택티컬 커버는 여기 헬리녹스 없는데 저는 헬리녹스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죠. 뒤태도 좀 보여드릴까요? 뒤태는 이렇게 빠집니다. 이쪽도 한번 볼까요? 네, 와우, 괜찮습니다. 아주 깔맞춤. 네네, 깔맞춤. 이 깔깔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아, 이 깔깔이. <laughs> 깔깔이 느낌이 납니다. 그냥 혹시 재질이 궁금하시다면 집에 있는 깔깔이를 꺼내 보십시오. <laughs> 별반 차이 없습니다. <laughs> 아, 물론 이거보다 이게 더 좋긴 한데 그냥 깔깔이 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 따뜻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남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깔깔이가 별거 없거든요. 근데 이거 입으면 진짜 따뜻해요. 예, 제가 오늘 연탄봉사도 갔다 왔는데 연탄봉사 오신 분 중에 한 번 이걸 입고 오셨더라고요. 이거 입고 더워가지고 땀을 얼마나 흘리든지 오늘 진짜 영하 10도까지 떨어진 날이었는데. 네네. 그래서 이 깔깔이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게 색상을 뒤집어 쓸 수 있으니까요. 뒤집어서 어서 한번 색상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옆에 이제 기존 시트 워머랑 탄색이랑 뒤집어서 쓰는 이 그린 색상. 오, 이것도 느낌이 있습니다. 요새 이런 카키가 엄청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키 있으면 저희 이제 기본적으로 박스를 이제 카키색을 쓰고 있는데, 캠핑 박스 쓰고 있는데 잘 맞는 것 같아요. 뒤집었을 때도 하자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거 워머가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 의자값, 일반 뭐 저렴한 캠핑 체어 의자에 값이 나올 정도였는데 이게 겨울에 필요한가 라는 고민했었는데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 엉덩이 확실히 안 시릴 것 같고요. 얼른 겨울에 나가서 쓰고 싶은데 일정이 없어서 못 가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평일에 어떻게든 내고 가고 싶을 정도인데 너무 바빠가지고 요새. 그래서 최근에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 조금 시간이 나면은 또 몰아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끝까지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샀는 시트 워머 가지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헬리녹스 쓴다면 이 정도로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쌀쌀한 초까지 그냥 한 3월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밤에는 쌀쌀하잖아요. 특히 저희가 아이가 앉으니까요. 이렇게 앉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트 워머 매우 만족한 가운데 결론은 깔깔이 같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신가다하고 솔직한 리뷰를 전문하는 근황TV 그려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